오피스의 시작부터 끝까지. 퍼시스의 오피스 구축은 시작부터 다릅니다. 사무환경 컨설팅으로 최적의 공간 전략부터 가구 계획까지 종합적인 솔루션을 완성합니다. 퍼시스의 물류시공 시스템과 인력 규모는 업계 최고 수준으로 전국적인 네트워크를 갖추고 있습니다. 배송은 빠르고 정확하게 진행되며 업계 최고의 생산 인프라로 대규모 발주에도 신속 대응이 가능합니다. 시공은 퍼시스 전문 시공자가 담당하며 모든 서비스는 실명제로 이루어집니다. 에이에스 사항은 신속하고 종합적으로 해결합니다. 또한 clean-up 서비스를 통하면 가구를 새 것처럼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오피스를 옮길 땐 이전 서비스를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퍼시스는 오피스 구축부터 유지까지 전 과정을 지원합니다. 사무환경에 관해서라면 언제나 의지가 되는 파트너, 퍼시스입니다.